쉽고 얕게 알려주는 격과사전입니다. UFC 303 리뷰. 우선 코메인 이벤트 페더급 경기 댄 이게 대 디에고 로페즈. 일단 기존 선수인 오르테가가 당일 부상 아웃, 이 빈자리를 상남자 댄 이게가 당일 대체 출전을 자원합니다. 결과적으로 초신성인 디에고 로페즈에게 오르테가라는 big name, 상위 랭커와 매칭이라는 엄청난 기회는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루키로서 검증이란 부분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페더급 unranker들에겐 통곡의 벽, 탈곡기 그 자체, 랭커로 올라갈 수 있는 레슬링의 기준점이자 타격에서 루키들의 안일한 커버, 운영의 안정성을 강요하는 남자, 랭커 판독기 댄 이게에게 검증을 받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디에고 로페즈의 검증은 절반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일단 댄 이게를 상대로 판정승을 했기에 랭커 진입이 가능함을 보여주었지만 과연 그 이상 contender급 혹은 차기 타이틀 도전자급의 경쟁력이 있는가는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디에고 로페즈는 공격적인 submission과 폭발적인 빠따로 경량급임에도 높은 피니쉬율을 자랑합니다. 하여 오펜시브 레슬링이 그리 뛰어나지 않아도 그라운드 난전에 자신이 있고 파괴적인 낙마의식 타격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는 자연스럽게 찰스 올리베이라를 연상시키는 부분인데 아쉽게도 완벽한 하위 호환입니다. 오히려 퍼거슨과 더 가까운 유형으로 체급 내 최상급의 사이즈를 보유했지만 타격에선 활용을 못하는 모습입니다. 즉 스트레이트 게임에 대한 옵션이 거의 없습니다. 앞손은 가짜로 모션을 심긴 하지만 진짜 심기만 하고 수확은 드물며 스트레이트 역시 스박 카운터로 활용하긴 하지만 overhook에 가까운 던지면서 주로 거리를 줄이기 위한 단발 옵션으로 의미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마디로 퍼거슨식 긴팔 티라노사우루스 그것이며 상대를 압박하지만 먼저 타격을 걸만한 옵션이 없습니다. 사실상 상대의 압박에 폭발적인 양훅으로 카운터 치는 것이 스탠딩 상황에서 많은 지분을 차지하며 원거리 대치 시 카프 킥으로 부족한 스트레이트 옵션을 대신합니다. 상대 입장에선 오펜시브 레슬링 옵션도 없고 선타격 진입 옵션도 없는데 중앙까지 나와서 타격 압박을 호소해? 이때 안 긁히고 참으면 카프 킥, 긁혀서 못 참고 로페즈의 존에 들어가면 1. 엉켜서 그라운드 난전 상황이 된다. Submission 당한다. 2. 로페즈의 존에 들어가서 치고박는다. 폭발력에 휩쓸린다. 대부분의 피니시 패턴이 이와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불행 중 다행인진 모르겠지만 사우스포의 잽이 장착되어 outfighting이 가능한 오르테가보다는 적극적으로 러쉬를 감행, 자세를 낮추며 타격 압박을 가하는 댄 이게가 운영적으로 딱 맞아떨어지는 상대입니다. 이를 보여주듯 경기 초반 디에고 로페즈는 케이지 중앙에서 호소력 짙게 자신의 포켓에 들어오길 기다리다 댄 이게가 미끼를 물고 들어오면 훅, 어퍼, 빰클린치, knee kick 연계로 자세가 낮은 이게를 공략, 들어오지 않고 원거리에서 대치할 경우 앞서 말했듯 카프 킥을 활용합니다. 댄 이게의 입장, 진입한다. 커버를 안전하게 해서 상대의 카운터 턴을 흘리고 공간을 밀어낸 뒤 다음 공격을 연계하고 싶다. 하지만 사이즈 좋은 로페즈가 빰 클린치로 턴을 끝내지 않고 knee kick을 올린다. 이는 레벨 체인지로 레슬링 연계가 까다롭다. toe to toe로 맞 화력전을 놓기엔 상대의 초반 화력이 부담스럽다. 그렇다고 in and out을 하기엔 로페즈의 빰 클린치가 뒷목을 컨트롤하는 게 제법 까다롭습니다. 하여 경기 초반 댄 이게는 한동안 이 운영을 파해하지 못하며 카프 킥 거리보다 먼 거리에 자주 머물고 장기인 shifting 진입 등 타격 러쉬의 빈도가 서서히 줄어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댄 이게가 안 들어가니까 로페즈도 답답한 상황이 오고 두 선수 모두 니가와 모먼트가 종종 발생합니다. 댄 이게는 이에 대해 어떤 변수를 시도하였나? 1. 로페즈의 카프 킥을 캐치, 카운터 태클. 2. 스위치 스탠스에서 shifting과 비슷한 각으로 level change 하이킥. 두 변수 자체는 통하긴 했습니다만 결과값은 앞서 언급한 엉켜서 그라운드 난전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이게한테는 실패한 변수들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3라운드에서 세 번째 변수가 터지는데 댄 이게가 터친 건 아니고 로페즈의 불안 요소, 체력이란 변수가 터집니다. 개인적으로 로페즈를 연구하며 유심히 살펴본 결과 체력에 이슈가 있는 듯 했습니다. 실제로 UFC에서 유일한 패배인 모브사르전에서 이런 모습을 잘 보여줬지만 UFC 첫 경기에 대체 출전으로 급하게 치러진 경기였고 상대가 그 모브사르니까 패스. 거기에 이후 로페즈의 연이은 피니시에 가려져서 UFC 커리어 중 확인하기 어려웠던 부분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에서 디에고 로페즈는 반응과 속도가 급감, 이게의 거친 압박에 전방위적으로 잠식당하기 시작합니다. 3라운드 중 1, 2라운드를 가져간 디에고 로페즈의 판정승. 메인 이벤트 라이트 헤비급 타이틀전 페레이라 대 이리 프로하츠카. 맥구가 쏘아올린 챈들러에겐 더럽게 큰 치명적인 공이 만든 경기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두 선수 모두 UFC 300에 출전, 경기를 치른 지 약 2개월 만에 다시 옥타곤에 올라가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딸깍 또다시 페레이라 해버렸습니다. 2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찰나에 끝났기에 긴 말 필요 없이 가장 이해되지 않을 포인트만 짚어보겠습니다. 자, 대체 왜 페레이라랑 타격전을 펼치는 것인가? 처음엔 안 맞아봐서 몰랐다지만 이쯤 되면 충분히 알아야 하는데 알렉스 페레이라를 상대로 타격전을 펼친 이리 프로하츠카입니다. 하지만 사실 프로하츠카 입장에선 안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프로하츠카는 보통 생존 모드일 때나 태클을 걸지 takedown을 먼저 거는 선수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헤드헌팅을 최우선하는 선수로 상대를 몰았을 때 혹은 커버가 단단할 때 안면을 열기 위해, 즉 타격의 변수를 주기 위해 레벨 체인지를 섞습니다. 두 선수의 1차전에서도 이 레벨 체인지로 흔드는 모션을 타격 셋업으로 활용했습니다. 하여 지난 1차전에서 페레이라는 대치 상황에서 숙이는 모든 레벨 체인지가 진짜 태클로 이어지지 않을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근거 삼아 대치 상황에서 페레이라가 먼저 뒷손을 던지자 프로하츠카의 진짜 카운터 태클이 들어옵니다. 반대로 본인의 선타격으로 잽 body를 쳤을 때 프로하츠카의 level change setup이 망가집니다. 이는 이번 2차전에서 페레이라가 대치 상황에서 뒷손 스트레이트를 더욱더 신중하게 참으며 먼저 거는 타격 자체를 카프 킥과 잽 body로 고정, 그 결과 페레이라의 타격 모션에 자세를 낮추는 반응을 할 때마다 잽 body가 level change 타이밍을 끊어버립니다. 즉 어차피 머리로 올라오는 타격 setup인 걸 이미 알고 있기에 스트레이트 대치 상황에서 level change로 흔들며 들어갈 수 없게 됐고 페레이라의 뒷손이 웬만해서는 나오질 않으니 카운터 태클 타이밍도 쉽게 오지 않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이 프로하츠카가 그토록 원하고 하고 싶었던 타이밍 태클입니다. 근데 프로하츠카가 애매한 거리에서 먼저 태클을 걸 만큼 레슬링 테크닉이 좋다 안 좋다? 그러니까 프로하츠카의 능력 안에서 grappling 게임을 하고 싶어도 못합니다. 하여 철저하게 프로하츠카 입장에서 풀어보면 calf kick이 까다로우니까 사우스포로 오래 머무른다. Outside calf로 조져진다. 반반 싸움 구도에서 중단킥이 올라오는 거 말고는 먼저 주먹을 던지지 않는다. 결국 orthodox. Orthodox에선 스트레이트 던지는 것 같으면 바로 카운터 태클 타이밍을 보자. 페레이라가 얄궂게 안 던진다. 오케이. 아무튼 잽, 스트레이트 깊게 던지면서 페레이라 특유의 디펜스를 공략하자. 이는 나름대로 압박이 되긴 하는데 여기서 한 턴씩 더 들어가면 갑자기 자고 싶어진다. 잽과 스트레이트는 나만 던지는데 스트레이트 게임이 불합리하게 흘러갑니다. 그렇다고 아예 페레이라의 박스에 머무르면서 마프를 놓자니 졸립다. 커버를 올려서 맞훅을 돌려치자니 내 균형만 무너진다. 그렇다고 시원하게 잽 밀어넣고 원투를 질러보려 하자니 페레이라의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결국 2라운드가 시작되자마자 orthodox로 시작한 프로하츠카에게 공격으로 switch high를 올리는 페레이라. 1라운드에 orthodox에선 calf로만 조져졌고 사우스포 상황에선 몇 차례 middle을 올렸기에 시작하자마자 스위치를 밟고 올라오는 킥 moment에 high라고는 생각도 못하고 middle kick catch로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이후 페레이라는 인터뷰에서 상대가 calf만 신경 쓰며 대비하는 모습을 보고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라는 담담한 멘트와 함께 마지막 switch high가 우연이 아닌 경기 전부터 노렸었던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덜덜. 그만 알아봅시다.